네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한량 한량 이승기입니다. 오늘은 남자 인생 내 맘대로 갑니다. 가자 가자 가자, let's go 야. 어둑어둑 해질 무렵 집으로 가는 길에 빌딩 사이 지는 노을 가슴을 짠하게 하네. 광화문 사거리서 봉천동까지 전철 두 번 갈아타고 지친 하루 눈은 감고 귀는 방 뜨고 졸면서 집에 간다. 아버지란 그 이름은, 그 이름은 남자의 인생. 그냥저냥 사는 것이 똑같은 하루하루, 출근하고 퇴근하고 그리고 캔맥주 한 잔. 홍대에서 버스 타고 쌍문동까지 39 정거장, 흥 좋으면 앉아가고 아니면 서고 지쳐서 집에 간다. 남편이란 그 이름은, 그 이름은 남자의 인생. 그 이름은 남자의 인생. 네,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